자, 연립부등식 요 친구가 해를 갖지 않도록 하는 a 값의 범위를 구하래. 양수래요. 자, 그러면은 괜찮네. 요게 고정 그래프죠. 그다음 얘는 변동 그래프지. 그럼 얘를 먼저 그려놓고 저 친구를 위에 둥 얹을 건데 그때 해가 없도록 얹어라. 요런 얘기죠. 갑시다. 얘부터 그려볼까? X제곱 6x 더하기 8이 0보다 작다는 것은 4랑 2랑 인수분해해서 x 더하기 4에 x 더하기 2가 될 거고, 그 상태에서 마이너스 4보다 크고 빼기 2보다 작은 요런 그래프가 되겠네. 그럼 빼기 4랑 빼기 2 사이에 있는 요 고정 그래프가 나올 거고, 이제 요 위에를 둥 얹어보자고. 자, 저 친구를 양쪽에다가 2를 먼저 나눕니다. 그 다음에 절대값 안 말고는 x값 같은 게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큰 작장 말고 사이값 바로 때리면 되겠죠. 이제 양쪽에다가 2를 더해줍시다. 자, 이제 얘를 갖다 얹을 거야. 얘는 이러한 형태가 되겠죠. 지붕이 될 건데 이 지붕이 여기 다 얹어질 건데, 자, 갑시다. 해가 없어야 돼요. 자, 이렇게 둥 얹어지면 해가 없죠. 근데 이렇게 둥 얹으면 어때? 해가 가운데 존재하지. 그럼 얘는 안 돼. 그 다음 이렇게 둥 얹어줘도 해가 존재하지. 얘도 안 돼. 그러면 요렇게 둥 얹어지면 해가 없죠. 얘는 되겠지. 따라서 요렇게 아니면 요렇게 둘 중 하나로 생겨야 돼요. 그래서 이 친구가 마이너스 2분의 a 더하기 2, 그리고 얘는 2분의 a 더하기 2 거나 아니 마이너스 2분의 a 더하기 2에 2분의 a 더하기 2 거나 둘 중 하나가 돼야 되는데 a가 양수라며. 얘가 양수다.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야. 그럼 무조건 0보다 크죠. 빼기 4보다 왼쪽에 있을 수가 없어. 결국 얘만 되는 거죠. 됐습니까? 따라서 마이너스 2보다 커야 돼. 누가? 이 친구가 커야 돼요. 근데 이 친구 지금 빵꾸 나 있다. 얘가 빵꾸 나 있으면 이 상태에서 등호를 따지라고 했어요. 이 친구가 마이너스 2까지 가도 괜찮냐고 물으신다면 어차피 둘 다 빵꾸가 나 있기 때문에 둘 다 2를 먹을 수가 없어서 해를 갖지 않는 거는 매한가지죠. 그래서 등호가 들어가도 된다 이겁니다. 오케이? 자, 왼쪽 넘기고 오른쪽 가자고. 2분의 a가 4, a는 8보다 작아야 되면서 양수니까는 0보다 커야겠죠. 따라서 0보다 크고 8보다 작거나 같은 게 최종적인 정답이 될 겁니다. 됐습니까? 요거 판단하는 거 꼭 한번 신경 써서 풀어보도록 합니다. 좋아요, 넘어갑시다. End.